안녕하세요. 스카이코리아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영상은 스카이잭 에스제이 삼이공입니다. 에스제이 삼이공은 스카이잭 장비 분류 중 컨벤셔널 장비이며 폭이 영 점 팔사 미터로 좁고 적재 중량이 사백팔 킬로그램으로 네 명 이상이 상차하여 고소 작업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진 장비입니다. 컨벤셔널 장비인 에스제이 삼이이공은 육 볼트 이백이십 암페어의 배터리 네 개를 직렬로 연결하여 이십사 볼트로 장비를 구동합니다. 배터리 충전기는 완충 시 이백이십 볼트 입력 전원이 차단되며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 단상 육십 헤르츠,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이며 백십 볼트 오십 헤르츠로 변환하여 사용 가능하여 세계 어느 지역에서도 사용 가능한 멀티 충전기입니다. 장비 폭은 영 점 팔사 미터, 장비 길이는 이 점 삼이 미터입니다. 플랫폼의 크기는 가로로 영 점 칠영 미터, 세로로 이 점 일영 미터입니다. 에스제이 삼이이공의 장비 중량은 천칠백칠십육 킬로그램이고 장비 최대 적재 중량은 사백팔 킬로그램입니다. 최대 상승 시 플랫폼의 높이는 오 점 구 미터이고 작업 가능 높이는 작업자가 팔을 높이 들어 작업한다는 가정하에 이 미터를 더하여 칠 점 구 미터입니다. 스카이잭 시저 리프트는 이십오 퍼센트의 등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경사면이 있더라도 무리가 없으며 장비 적재용 사다리가 있다면 자체 차량 적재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장비의 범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에스제이 삼이이공은 적정 중량을 실었을 때 최대 상승 시간이 이십팔 초, 하강 시간이 이십사 초입니다. 추가적으로 포트홀이 설치되어 있는데 포트홀은 지면과의 공간을 최대한으로 없애 지면에서 바퀴가 빠지더라도 장비를 지지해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장비의 기본 지면 공차는 십 점 이 센티미터이고 포트홀 하강 시 지면 공차는 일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스카이잭 에스제이 삼이이공은 플랫폼의 확장이 가능한데 확장 시 영 점 구일 미터의 추가 여유 공간이 생깁니다. 장비 앞에 장애물이 있어도 작업이 가능해 작업 활용도를 올려줍니다. 에스제이 삼이이공의 기본 장착 사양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알람입니다. 스카이잭은 작동 시 언제나 알람이 울려 작업장 전체에서 안전을 확보합니다. 두 번째, 작업자용 경적입니다. 현장에서 소음에 의해 알람이 소용없게 된다면 경적으로 장비의 위치를 확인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컨트롤 박스입니다. 케이블이 확장되고 충격에 강한 보호 커버가 적용됐습니다. 네 번째, 지게차 포켓 및 호이스트 체결 고리입니다. 장비를 지게차 및 호이스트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가변식 주행 모터입니다. 브레이크 일체형 유압 모터이며 장비에 별도의 브레이크 실린더가 장착되지 않아 유지보수에 간편합니다. 여섯 번째, 수평 센서입니다. 폭이 좁은 가로로 일 점 오 도, 폭이 상대적으로 긴 세로로 삼 점 오 도 이상 기울어져 있다면 장비는 상승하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overload 센서입니다. 최대 적재 중량 사백팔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를 적재하면 상승하지 못하게 합니다. 여덟 번째, 접이식 난간 시스템입니다. 필요에 따라 플랫폼 난간을 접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접었을 시 장비의 높이가 삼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낮아져 일 점 칠오 미터 이하의 낮은 출입문 통과가 가능합니다. 스카이잭 시저리프트 에스제이 삼이이공의 장점입니다. 첫 번째, 컨벤셔널 장비 중 영 점 팔사 미터로 폭이 좁고 접이식 난간으로 일 점 칠오 미터까지 높이를 낮출 수 있어 좁은 환경에 적합하고 사백팔 킬로그램의 높은 적재 중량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두 번째, 장비 내 진단 기능이 있어 탑재된 모니터로 쉽게 오류의 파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캐나다 본사에서 제품을 전량 생산하며 제품의 내구성 및 안전도가 뛰어납니다. 네 번째, 장비를 사용하는 데 반응이 즉각적이어서 작업자의 사용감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telematics를 사용합니다. 장비 고유 큐알코드를 스마트폰 카메라로 인식 시 장비 시리얼 넘버 및 매뉴얼 등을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에스제이 삼이이공은 예전 모델 장비들과 동일한 색상 및 번호로 구분된 sky coded 전기 배선이 존재하고 컨벤셔널 장비 중 작지만 적재 중량이 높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부품이 호환 가능하고 부품 수급이 원활하여 유지보수 관리가 용이하며 안전하지 않으면 작동이 되지 않게끔 생산 출고됩니다. 이상으로 에스제이 삼이이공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